아열익주미사우만양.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죽이네, 그죠? 대나무 잎을 보고 만든 상형문자라 그래요. 상형문자. 이거 대나무가 있네. 이 대나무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죽, 대나무죽이죠. 대나무죽을 줄여서 대죽 해가지고 삐친별 이렇게 하면 뭔 작가 이게 만들어질 때는 어떻게 만들어졌든지 사람인이네, 그죠? 사람인의 갈고리 글이네, 그죠? 사람인의 갈고리 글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벼화 상형문자였죠? 구멍혈, 동굴, 설립, 대나무죽 상형문자. 다음 시간에는 쌀미가 되겠습니다. 상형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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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형문자래다. 아, 그렇게 부수자는 거의 상형문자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죠? 자, 글자를 통해서 이해를 하시면 나중에 누가 설명 안 해줘도 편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자는 한자를 통하여 500자, 1000자, 2000자 이렇게 글자를 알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게 됩니다. 처음에 설명할 때는 잘 이해가 안 돼요. 이제 대죽은 뭘 보고 그린 그림이라고 그랬죠? 대나무 잎을 보고 그린 상형문자라 그랬죠? 자, 이렇게 하면 뭐예요? 근데 만들어질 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사람인이네, 사람인. 사람인 머리에 하나는 뚫을 곤, 사람인 머리에 하나는 갈고리글을 해주면은 음양이라고 그랬죠? 음양. 음양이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갈고리 글인데 하나는 똑바로 내려주고 하나는 갈고리 글을 해주네요. 보니까 음양 개념이다. 사람인 머리에 통할곤 해주고 사람인 머리에 갈고리 글 해주면 대죽이 되겠습니다. 대죽. 대나무 죽이죠. 그죠? 대나무 죽. 그래서 옛날에 중국에서는 이 대나무가 아주 중국에 많이 나요. 그래가지고 대나무를 이렇게 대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큰 그 대죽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대나무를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글씨를 막 썼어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걸 죽간이라 그럽니다. 죽간. 우리 삼국지 같은 데 보면은 이게 두루룩 말아가지고 대나무를 말하는 거 많이 보셨죠? 그거를 죽간, 대나무로 만든 죽책, 책이다 그런 뜻이에요. 대죽.
자, 이제 대죽의 머리에 올 때는 이렇게 모양이 바뀌네. 그죠? 모양이. 이거 보니까 모양이 다 바뀌었네. 자, 대죽을 이렇게 길게 쓰면 밑에 글자가 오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사람인 머리에 점 찍어주고 사람인 머리에 점 찍어주네. 그죠? 그냥 이렇게 이제 간단화 시켰네. 간단화. 그죠? 그 다음에 합할합, 합할합. 사람인 머리에 한일에 있구네. 그죠? 대답, 답이 되었습니다. 죽합이네. 그죠? 죽합, 죽합. 자, 대죽 부수자 하나, 사람인 부수자 둘, 한일 부수자 3, 육구 부수자 넷. 전부 다 부수자가 합쳐졌네. 죽, 인, 일, 구. 죽, 인, 일, 구는 합, 합팔, 합. 죽합은 대답, 답. 이제 큰 덩어리로 하면은 죽합은 대답, 답. 하나, 둘, 셋, 네 글자가 합쳐져 가지고 대답, 답이 됐습니다. 인, 일, 구는 합팔, 합. 세 글자가 합쳐져서 합팔, 합이 됐고, 대죽이 오니까 대답, 답이 됐습니다. 모두 부수자 네 개가 합쳐져서 됐네요. 그 다음에 대중머리에 흑토 부수자, 흑토 부수자, 마디촌 부수자. 자, 부수자 세 개가 합쳐졌네요. 무리등, 무리등, 등급, 등급할 때, 우등생 할 때 등이 되겠습니다. 무리등, 무리등. 대중머리에 흑토의 마디촌, 이렇게 파자를 해야 된다 그랬죠. 흑토의 마디촌, 흑토의 마디촌, 흑토의 마디촌은 뭐예요? 절사, 전등사, 전등사, 조계사, 불국사 할 때 사자가 되겠습니다. 죽사는 무리등, 절이 그냥 대나무처럼 많네. 그죠? 대나무처럼 무리가 많아요. 절이 많은 것이 무리등이다. 무리를 지어 있네. 피리적, 피리적은 밑에 자가 뭐죠? 말미암을 유네. 말미암을 유. 멀경의 한일에 뚫을 꼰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대중머리에 말미암을 유는 피리적, 피리적. 우리 부는 정말 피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경적 그러잖아요. 경적. 기차가 울리는 건 뭐예요? 기적. 기적을 울리네. 기적을 울리네. 풀피리는 뭐예요? 풀초자, 초적, 초적, 피리적. 우리 피리는 악기죠, 악기. 자, 부피는 대중머리에 대중머리에 돼지머리개 두이에 뚫을 곤을 해줍니다. 이게 분율이에요. 분율. 분율입니다. 분율. 사람이 손으로, 이 돼지머리개는 손수, 손을 보고 모양 그린 그 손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손으로 뭐를 잡고 있다? 이풍, 손으로 붓을 잡고 있는 모양을 그리는 그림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분율입니다. 분율. 대중머리에 이제 분율, 분율이 오니까 그대로 붓필이 됐습니다. 자, 필. 자, 부필, 부필. 그렇게 중율이네, 그죠? 중율. 대나무로 만든 붓은 붓필이 됐습니다. 분율이 필로만 바꿔준 거죠. 붓이란 뜻은 똑같이 변하지 않았네요. 부필, 대죽에, 대중머리에, 돼지머리개, 돼지머리개, 이풍, 삼풍, 풍부할 풍, 풍부할 풍. 원래 이풍이란 건 없습니다. 이풍이란 거는. 하지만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하기 위해서 상상력을 동원해서 확대시키는 거죠. 자, 이게 예뻘봉, 예뻘봉, 중국 간자체로 풍부할 풍입니다. 풍부할 풍. 간자체 완전자예요. 돼지머리개, 돼지머리개에 이풍하고 둘 해주고 뚫을 곤을 딱 해주면 분율이고, 여기에 대중머리가 오니까 부필, 붓뜻을 그대로 가야 네, 그죠? 부필. 붓은 뭘로 만들었다? 대나무로 만들었네, 그죠? 대나무로. 대죽은, 대죽은 만들어질 때는 정말 대나무 잎을 보고 만들었다 하지만 쓸 때는 사람이 머리에, 사람이 머리에 뚫을 곤, 하나는 뚫을 곤, 사람이 머리에 하나는 갈고리걸, 갈고리걸. 대나무 잎을 보고 그린 상형문자다. 자, 음양, 음양, 하나는 뚫을 곤으로, 하나는 갈고리걸로 음양이라고 그랬죠. 음양. 곤, 곤 해도 되겠죠. 대답, 답은 대중머리에, 머리에 올 때는 점만 찍어주고, 그래야 밑에 글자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점만 찍어주고, 사람인, 사람인, 삐침별, 파인불, 한일, 한일, 구 하면 대중머리에 합팔합은 대답, 답, 대답, 답. 무리 등은 대중머리에, 대중머리에 절사, 절사, 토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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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써주고, 마디촌, 마디촌은 죽산에, 그죠? 죽사, 죽사는 무리 등, 대나무가 저리 대나무처럼 여러 개가 쭉 써있네, 그죠? 무리 등, 무리 등. 피리적, 악기, 진짜 부는 피리, 피리, 즉, 대죽의 말미암을 유, 말미암을 유, 멀경에, 멀경에 한일 쓰고 위에서 바로 해주고 밑에를 달아주면은 피리적, 피리적. 부필은 대죽의 분율, 대죽의 분율, 분율. 자, 돼지머리 개에, 돼지머리 개 길게 좀 써줘야 됩니다. 두이의 통할권, 두이의 통할권은 마지막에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대죽의 분율은 부필, 대나무로 붓을 만들었네. 그래서 부필이 되겠습니다. 부필. 부필이 좀 쓰기가 어렵죠. 쓰기가 이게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네, 점 찍어주고, 자, 점 찍어주고, 돼지머리개에 한일을 좀 길게 써줘야 되겠습니다. 길게, 크게 주고, 두, 이. 밑에가 좀 더 길게 해주고, 가운데를 딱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뚫을 꼰을 해가지고 끝에는 그냥 당겨주면 되겠어요. 하면 분율이 됐네요. 부필이 됐네요. 대죽머리의 분율은 부필, 붓뜻을 그대로 나오네요. 부필. 대죽은 대나무죽이죠. 대나무죽. 근데 대나무죽 하면 <laughs> 글자가 많잖아요. 줄이면 뭐예요? 대죽, 대죽. 큰데 대죽 아니죠. 대나무죽, 대죽. 대죽은 머리에 많이 오겠습니다. 그래서 대죽머리 그렇게도 불러요. 대나무로 보고 상형문자. 다음 시간에는 쌀미가 되겠습니다. 쌀미. 진짜 쌀을 보고 그린 상형문자라 그래요. 화혈 입죽미, 벼화 별을 보고 그린 그림, 구멍혈 동굴을 보고 그린 상형문자 그림, 설립 사람이 서 있는 걸 보고 그린 상형문자, 대죽은 대나무 잎을 보고 만든 대죽, 대죽, 쌀미는 쌀을 보고 그린 그림. 다 그림이네. 다 그림. 다 그림이네. 그죠? 하혈 입죽미, 하혈 입죽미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면은 쉽게 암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연익주미사후마냥.